시작하기 전에 제가 여러 번 부모님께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다나야, 커서 정치만은 하지 마라. 정치인들은 맨날 싸우기만 해. 그리고 TV 채널을 돌리셨어요. 저에게 정치는 딱 그 정도였습니다. 남일, 어른들의 일. 정치란 무엇일까요? 정치의 사전적인 정의는 사회 구성원들의 이해관계나 갈등을 합리적으로 조정하고 해결해 나가는 과정. 솔직히 와닿으시나요? 저희 팀은 별로 와닿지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정치에 대해 생각하게 된 사건이 작년에 일어났습니다. 작년 7월 교사 한 분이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 돌아가셨고 뉴스에는 매일같이 시위하는 교사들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들이 함께 들려왔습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학생들에게 너무 많은 권리가 주어져서 교사들이 이로 인해 피해를 본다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순간에 학생들과 교사들은 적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장 서로를 위한 서로의 편이었는데 말이죠. 그 이후로 우리 학생들은 선생님들의 전화번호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전 학생 인권을 지키는 학생 인권 조례가 결국 12년 만에 폐지가 됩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교사를 위한 일이 학생의 인권을 빼앗아가는 것일까요? 교권 추락 사태의 원인이 정말 학생들의 인권 보장 때문이었을까요? 우리 청소년들은 이 사태에 대해 한마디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 애초에 학생들의 말을 들어주는 곳도 없었습니다. 저는 이때 깨달았습니다. 아, 정치라는 게 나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구나. 내 앞에 바로 그리고 나에게 있는 것이었구나. 내가 관심을 갖고 보지 않으면 이런 부당한 일이 계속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그럼 우리 청소년들은 왜 잘 모르고 관심이 없는 걸까요? 저희 팀원들은 나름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 청소년이 정치에 관심이 없는 이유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잘 몰라서 그런 것 아닐까? 또 우리가 어떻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지 몰라서 그런 것 아닐까? 그럼 우리부터 관심을 가져나가며 어떻게 해야 관심을 가질 수 있는지 알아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문제 상황을 정의했습니다. 대한민국의 16세 이상 19세 미만 청소년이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 문제에 대해 탐구하자.
먼저 실제로 청소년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는지를 알기 위해 설문조사를 기획하고 관련 연구 논문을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경신고등학교와 한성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는데요. 설문조사 결과 청소년 중 39%가 정치 관련 이슈를 굳이 찾아보지 않으며 4%만이 매일 찾아본다고 응답했습니다. 또한 진보와 보수의 차이를 설명할 수 없다고 답한 학생은 76%로 대부분의 학생들은 설명할 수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 전문적인 연구를 찾기 위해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의 청소년 정치 참여 실태와 활성화 방안 연구라는 논문을 알게 되어 논문을 살펴보았습니다. 2021년 전국 중고등학생 약 3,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중고등학생의 정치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인 정치적 현안에 대한 관심도는 약 30% 수준으로 한국의 대부분 학생들은 정치적 현안에 대한 관심도는 낮다는 인사이트 또한 얻게 되었습니다. 주요 선거에 대한 관심은 약 64%의 관심도를 보인 대통령 선거 이외에 18.9에서 32.1%로 매우 낮은 수준이었으며 청소년 정치 참여의 중요 요소인 선거권 연령 하향에 대해 찬성하는 비율은 약 38%로 절반도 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직접 설문조사와 연구보고서 조사 내용을 알아본 결과 우리나라 청소년들은 정치에 큰 관심을 갖지 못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청소년의 정치 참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고 청소년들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청소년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야 할 이유를 알기 전에 헌법은 기본권의 주체를 모든 국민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는 청소년 역시 헌법이 보장하는 모든 기본권을 누릴 권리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는 연령을 기준으로 선거권, 정당 가입 및 선거운동의 자유 등 청소년의 정치적 기본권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살펴보았을 때 청소년의 정치적 기본권이 지켜지지 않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청소년들은 국민으로서의 권리인 정치적 참여가 법적으로 충분히 보장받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청소년들의 정치교육은 충분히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청소년 정치 참여 실태와 활성화 방안 연구의 학교 안팎 정치활동 경험 비율 조사 결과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한 학교 자치회 관련 활동이 35.1%에 그쳤으며 모의선거 활동이 22.1%, 어린이회 청소년 의회활동, 정치 사회문제 관련 동아리 활동, 각종 청소년 위원회와 특별회의 활동의 비율은 각각 10% 내외였습니다. 특히 정치 토론이나 정책 제안 대회 참가 경험이 있는 청소년의 비율은 5.3%에 그쳤습니다. 또한 청소년 전문가들이 청소년 정치 참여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기관으로 학교 및 청소년 시설을 가장 중요하게 판단하였습니다. 그러나 학교에서의 정치활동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정치적인 중립성을 이유로 학교 안에서 선거운동을 제한하고 정치적 이슈를 금기시하고 학교 교육과정을 거부할 권리, 수업을 거부하고 시위에 나갈 권리 등이 보장받지 못하고 불이익이 따르다 보니 학교 안에서의 정치적 활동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청소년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요? 청소년 정치 참여 실태와 활성화 방안 연구를 통해 정부에서 해결해야 할 청소년 관련 문제와 그 실행 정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중요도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낮은 성과를 보이는 청소년 관련 문제에는 학교폭력 문제, 청소년 자살 문제, 청소년 대상 성폭력 문제, 입시 위주의 교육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청소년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청소년들의 목소리가 반영이 될 수 있어야 하는데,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학교 안팎에서의 정치적 활동이 제한적이며 주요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청소년도 일부이다 보니 자신들과 관련된 주요 문제 해결에 참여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청소년기에 정치 참여가 필요한 이유는 청소년기의 정치 참여 경험이 성인기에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사회 참여를 하기 위한 자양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청소년이든 비청소년이든 정치에 참여하는 것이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청소년이 어떠한 방식으로 정치 참여를 해야 하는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고민을 전문가에게서 찾고자 해 청소년의 정치 참여를 활성화하고자 하는 연구를 진행 중인 남미자 연구원에게 방문했습니다. 남미자 연구원님과 인터뷰하기 위해 저희는 수원에 위치한 경기도 교육연구원에 방문하여 인터뷰를 진행하였는데요. 인터뷰 결과 청소년이 정치 참여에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은 유아 때부터의 모의투표를 해보자는 방안과 학교 안에서의 정치활동이 보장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희가 남미자 연구원님과 얻은 핵심 인사이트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정치교육은 지식 전달만을 하는 것이 아닌 미디어 literacy를 포함해야 되는데요. 미디어 literacy란 대중매체 독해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미디어 상의 정보를 비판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두 번째로 미디어 literacy와 정치적 역량은 연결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뉴스나 기사를 보면 미디어 literacy를 통해 정치적 정보를 비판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청소년의 정치 참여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중요하다는 점인데요. 이는 청소년 본인이 정치에 참여하며 자신의 삶의 질을 개선시키고 향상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함을 느꼈습니다. 인터뷰의 인사이트 외에도 해외 청소년의 정치 참여 사례를 찾아봤는데요. 해외 청소년 정치 참여 사례를 보면 위와 같은 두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례로 이 활동을 한 청소년은 스웨덴 파르네에서 매주 금요일 학교를 가지 않고 시위를 하며 기후변화에 대한 정부의 부족한 대응을 비판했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한국에서는 청소년들이 정치적으로 활동하기 위해서는 부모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데요. 이렇기 때문에 정치 참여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왜 문제가 되냐 하면 2016년 울산광역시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한 명이 촛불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 서울 광화문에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당일치기로 광화문에 다녀오기는 어려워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부모님의 정치 성향과 학생의 정치 성향이 달랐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는 이러한 활동을 반대하셨습니다. 부모님은 학생의 정치 성향과 본인의 그 이후에도 이 학생은 부모님께 청소년이 집회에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 부모님에게 꾸중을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의 16세 이상 19세 이하의 청소년이 경험하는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는 문제점을 다시 한번 정의한 뒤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고민하기 시작했는데요. 저희는 청소년들이 정치에 관심을 갖기 위해선 청소년들이 자발적으로 꾸준히 정치적 이슈를 찾아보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라고 생각했는데요. 네, 하지만 청소년에게도 어렵고 어른에게도 어려운 정치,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저희는 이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저희 해화랩에서 국어 시간에 하는 활동인 NIE 활동을 생각했는데요. NIE 활동이란 영어로 Newspaper in Education의 약자를 따서 만든 신문으로 배우는 학습 활동인데요. NIE 활동 안에는 사실적 독해와 추론적 독해, 비판적 독해, 그 다음에 창의적 독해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러한 독해 방법들을 사용하여 기사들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사실을 분별하는 것을 함으로써 독해력과 미디어 literacy의 능력을 키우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를 기반으로 비교적 최근 논란이 있었던 의대 증원에 관한 정부의 입장과 의료업계 측의 입장도 NIE 활동을 통해 분석하며 정부가 어떤 입장이었는지, 아니면 반대로 의료업계에서는 어떤 입장을 취하는지, 그 다음에 무엇인지에 대해 학습을 하였는데요. 성명서 중 전국의 의과 대학 교수들은 필수 불가결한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해 라는 문장에서 추론적 독해를 통해 필수 불가결한 의료 공백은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더 나아가 스스로 찾아보는 활동도 시행하였습니다. 이 뉴스에서는 오후 늦게 부스스한 표정은 왜 넣었을까? 또한 탄로난 세월 7시간의 거짓말이라는 제목은 왜 저렇게 지은 것일까라는 추론을 하여 이때 당시 박근혜 대통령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와 그 다음에 의도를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는 이를 통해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잘 모르거나 상황을 파악하기 어려운 이슈들을 NI 활동을 하면서 알아가며 정치적 이슈나 사회적 이슈를 스스로 찾아보며 판단하는 활동을 하였는데요. 또한 수학 시간 때는 이번에 있었던 4월 10일 날 총선의 결과를 예측하는 수업을 통해 여론조사와 여론조사 방식을 배워 한국갤럽, 리얼미터, 여론조사꽃, MBC 패널조사 등의 종류를 배웠습니다. 네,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한국갤럽 같은 경우에는 100% 전화 면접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ARS, 즉 자동 응답 시스템의 여론조사에 비해 응답률이 높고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사람이 일일이 전화로 조사를 하기 때문에 ARS보다도 높은 비용 부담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저희 팀원 중 한 명은 뉴스 기사를 실제로 사 NI 활동을 해보는 등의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3팀 발표였고요. 여러분들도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